딱 봐도 마약 숨기고 있을 듯? 들어가. 음, 없네.
That was very nice.
통과. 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딱 봐도 마약 있음. 없다고? 속이 텅 비었어요. 아니, 마약 들은 애 한 명 나올 때 됐는데 이거? 얘가 마약이다. 봐봐! 저 안에 저기 뼈다구 뭐야 이거. 버려. 마약이야. 뼈다귀 모양 마약이야. 어? 아니, 사람 있는데 왜 불을 껐어요? 에? 뭐야! 이게 뭐야? 님 뭐세요? 그래, 머리 만들어줄게. 근데 뭐... 뭐야? 뭐라고? 뭐야! 얘 대머리는 여전히 대머리라는 거야? 대머리는 심어도 대머리라는 거니? 얘 뭐야, 이거 버려야 돼, 뭐 해야 돼? 너네 둘이 놀아. 안녕, 나는 케이야. 하하, 나는 나는 그곳에 나온 비로다. 난 대머리지만 너는 머리카락이 있구나. 네 머리를 가져가야겠어. 무슨 짓이야? 무슨 짓이야? 잠만 말고 가만히 있어. 어, 어. 잠깐만, 인형 쌓아지는데요? 버려. 이거 얘는 버리면 안 되는 건가?